안녕하세요. 김태훈의 현명한 투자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티로보틱스에 대해서 다시 한번 방송을 드리는데요. 이전에 그 티로보틱스에 대해서 올해 상반기쯤에 한번 방송한 게 있으니까 이 회사의 기본적인 사업 내용에 대해서는 그때 방송을 좀 참고하시고요. 저는 그 이후에 변동된 사항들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회사는 기본적으로 산업용 로봇과 전문 서비스형 로봇을 만들고 있고, 실제로 그 디스플레이 공장에서 자율 이동형 물류 배송 로봇을 좀 납품을 하고 있고, 이게 주력 그 상품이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이 회사가 티로보틱스가 제조하고 있는 로봇에 대해서는 이 대중화가 안 되고 사용하는 데 있어서 이 어떤 규제나 이런 것들 때문에 또 이 특수한 스마트 팩토리 공장 내에서만 사용이 제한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제 규모의 경제를 달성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지금 보시게 되면 이 자율주행 배송 로봇이 관련된 이 법이 지금 개정을 하려고 하고 있는데요. 이 도로교통법상 이 자율, 자율주행 로봇은 자동차로 분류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운전자 없이 홀로 보행하거나 이동할 수가 없는 그런 존재가 되죠. 그러다 보니까 이거는 현실과 법이 서로 이제 시대가 안 맞다 보니 이런 변동 큰 차이가 발생하는 건데, 기술 발전을 법이 따라가지 못하고 있는 거죠. 여기다 또 개인정보보호법은 이 로봇이 주변을 이동할 때 자신의 위치를 확인하고 하기 위해서 카메라를 사용하는데, 그 카메라에 불특정 다수의 길거리 상에 있는 사람들의 얼굴이나 신체들이 찍힌다는 사실이죠. 근데 이거는 그 보행자가 누구인지 특정하기 어렵지만 그 사람들이 누군가 계속 찍혀 있고 거기에 녹음되어 있는 녹화된 이 영상이 그대로 남아있다는 측면에서 좀 문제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거는 이 로봇이 자동차의 블랙박스와도 다른 건데요. 자동차의 블랙박스는 자동차를 운전하는 사람에 대해서 소유와 관리 책임이 주어지게 되지만, 이 자율주행 무인 로봇은 사람이 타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이거 여기에 찍힌 영상에 대한 이 관리 책임을 누가 해줘야 될지 이런 부분이 이 개인정보보호법에서 규정이 되어 있지 않죠. 그리고 공원녹지법상 이 동력장치가 되어 있는 이런 그 이동, 이동체, 자율주행 로봇 같은 것들, 이제 기술상 예전에 없었지만 새로 기술로, 신기술로 개발이 된 이런 것들이 이 공원녹지법상 이동을 못해요. 공원을 이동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것도 법이 따라가지 못하는 거죠. 기술 개발을. 그래서 이런 것들이 요번에 이제 국회에서 계류돼 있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국회에서 법이 개정이 되면 티로보틱스는 자율주행 로봇을 본격적으로 만들 가능성이 큽니다. 왜냐면 관련 기술을 이미 갖고 있고 스마트 팩토리라는 한정된 공간에서 이미 자율주행 로봇이 사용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 이 회사가 하고 있는 이 로봇은 다양한 분야, 제조용 로봇뿐만 아니라 모듈이나 물류 로봇, 전문 서비스 로봇, 개인 서비스용 로봇 이런 것들 다양하게 만들고 있고, 진공 이송 모듈이나 진공 로봇 같은 경우는 디스플레이 공장에서 이미 사용되고 있고 여기서 자율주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물론 이건 한정된 공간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완전한 의미에서의 그 자율주행은 아니죠. 그리고 자율주행 물류 로봇을 이차전지 공장에다가 내부에 설치해서 이동하면서 물건을 이송해 줄 수 있도록 사용하려고 하고 있고, 이거는 미국 에스케이온 공장의 한 개 라인에 이미 계약을 통해서 납품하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도 이 에스케이온 공장이 정상적으로만 잘만 되면 최대한 일조 원 정도 매출할 수 있기 때문에 이 티로보틱스의 실적을 확실히 개선시켜주면서 규모의 경제를 달성해 줄 수 있는 그런 아이템으로 이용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구월 달까지 이제 삼 분기 실적을 보시게 되면 그 매출 외형은 그 많이 꺾인 모습을 볼 수 있죠. 그만큼 이 이천이십삼 년 들어와서 로봇 쪽에 투자가 좀 이연된 측면이 있습니다. 이거는 작년에 이 기준금리가 오르면서 올해 이 투자 예산이 많이 삭감된 것들이 있죠. 그런 부분들이 시장에서 이제 실적으로 숫자를 찍게 되는 거고, 여기다가 팔월 달에 이제 그 전환사채가, 전환사채에 대해서 이제 현재의 주가와 전환가격의 차이, 이것들을 파생금융상품에서 반영을 하는 바람에 이 회계상 손실이 이렇게 크게 난 겁니다. 이거는 실제 현금이 외부로 유출된 게 아니라 전환사채 때문에 발생한 파생금융상품 손실입니다. 손실평가 손실이고, 이게 이제 회계에 반영이 된 것뿐이죠. 그리고 이 회사는 최대 주지분이 지금 그 이십오 점 일구 퍼센트 정도 되고 있고, 에스케이온에 대한 의존도가 점점 커질 수 있기 때문에 에스케이그룹에서 이 스마트 팩토리 공장을, 즉 전차, 전기차 배터리 공장을 지으면서 이런 물류배송, 그 자율주행 물류배송 로봇이 필요하기 때문에 인수할 수 있다라는 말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에스케이그룹이 그래도 다른 그 한사대 그룹 중에서 유일하게 그 로봇 분야에서는 좀 뒤처져 있는 걸로 평가되고 있는데, 에스케이텔레콤이나 이런 쪽에서도 이런 자율주행 로봇 쪽에 관심이 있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지난번 그 에스케이온에서 이 수주를 했다는 건데요. 한 개 라인을 수주한 거고, 향후 이 미국 내 공장이 최대 삼십 개 라인으로 만들어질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이 모든 라인에 물류 배송 로봇을 넣을 경우 약 일조 원 정도의 매출이 가능할 거라는 추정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앞에서 설명드렸던 파생금융상품 평가 손실 때문에 요번에 실적이 좀 나쁘게 나온 거죠.
그래서 지금 보시게 되면 이 팔월 달에 이 평가 손실 때문에 그 오히려 사 분기 때 실적이 꺾여버린 걸 볼 수 있습니다. 왜냐면 적자가 아주 크게 발생하니까 그거에 대한 주가 반영이 이루어지는 것이죠. 하지만 티로보틱스의 이 물류 이송 로봇이나 이 갖고 있는 자율주행 로봇이나 이런 것들의 기술은 그대로 보유하고 있고, 이쪽 시장이 향후 투자가 늘어날 것이 기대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매-, 이 시장 자체의 자연 성장과 이 회사의 기술 개발로 인한 이 공격적인 마케팅 이런 것들 통해서 이제 시장이 늘어나면 티로보틱스는 규모의 경제를 달성하면서 자연스럽게 실, 그 실적을 그 개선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큰 회사죠. 다른 그 재벌 대기업에 인수되지 않고 유일하게 아직까지는 독자적인 경영을 하고 있는 회사 중에 한 곳이기 때문에 항상 티로보틱스는 엠 앤 에이에 대한 기대감이 있는 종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부분을 염두에 두시고 티로보틱스를 보시는 게 향후 주가 변동에서 뭔가 좀 나의 포지션, 투자 포지션을 잡는 데 유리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